여러분, 해킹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세요? 뭐 영화에서처럼 어두운 방에서 후드티 뒤집어 쓰고 막 복잡한 코드를 미친 듯이 입력하는 그런 장면? 사실 모든 대단한 해킹의 진짜 시작은요, 그렇게 요란하지 않아요. 아주 조용한 정보 수집, 바로 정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웹 보안 시리즈를 시작할 건데 그 첫 번째 주제인 이 정찰 기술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진짜 시작은 화려한 공격이 아니에요. 마치 탐정이 사건 현장에서 아주 작은 단서 하나하나를 모으는 것처럼 조용히 그리고 끈질기게 정보를 수집하는 것에서부터 모든 게 출발합니다. 도대체 어디를 공격해야 할지, 가장 약한 고리가 어딘지를 찾아내는 바로 그 첫걸음이죠. 이 정찰 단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빈집을 털기 전에도 어떤 창문이 열려 있는지, 어느 문이 허술한지 미리 다 확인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부터 그 과정을 하나하나 초보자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다룰 내용인데요. 먼저 해킹의 가장 기본, 정찰이 도대체 뭔지, 왜 중요한지 알아볼 거고요. 이어서 디지털 지도를 그리듯이 공격할 지점을 찾아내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인터넷에 공개된 정보로 비밀을 파헤치는 기술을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지식을 다룰 때 가장 중요한 해커의 윤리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장 기초적인 개념부터 확실하게 잡고 가시죠. 자, 이 두 가지 접근법을 차이를 아는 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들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수동적 정찰은 말이죠. 비유하자면 도서관에서 상대방 회사에 대한 자료를 조용히 찾아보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죠. 근데 능동적 정찰은? 이건 직접 그 회사에 찾아가서 문을 똑똑 두드려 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상대방이 알아챌 수 있겠죠. 공격 표면, 말이 좀 어렵죠? 그냥 쉽게 말해서 공격자가 건드려 볼 수 있는 모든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웹사이트, 서버, 에이피아이처럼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것들이 바로 이 공격 표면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정찰 단계의 최종 목표는 바로 이 공격 표면의 지도를 아주 상세하게 그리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창문도 많고 문도 많은 집일수록 들어갈 곳이 많아지는 것처럼 이 공격 표면이 넓으면 넓을수록 해커에게는 더 많은 기회가 생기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까 실제로 어떤 도구들을 써서 어떻게 지도를 그리는지 그 구체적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첫 단계는 뭘까요? 바로 목표 웹사이트 말고 그 회사가 운영하는 다른 숨겨진 땅, 즉 서브 도메인들을 찾아내는 겁니다. 예를 들면 테스트 점 컴퍼니 점 컴이나 데브 점 컴퍼니 점 컴처럼요. 이런 테스트 서버들은 보안이 허술한 경우가 많아서 때로는 진짜 금맥이 되기도 하거든요.
여기서 진짜 전문가 팁 하나 드릴게요. 절대 하나의 도구만 쓰지 마세요. 여기 보이는 여러 도구들을 같이 실행해서 나온 결과를 합치는 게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각 도구가 서로 다른 데이터베이스에서 정보를 긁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훨씬 더 완전한 그림을 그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서브도메인이랑 IP 주소 목록을 쫙 뽑았으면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네, 바로 각 주소에서 어떤 문이 열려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도구가 바로 이 분야의 전설, Nmap입니다. 자, 여기 명령어 뒤에 붙은 마이너스 피나 마이너스 에스비 같은 거 보이시죠? 이걸 flag라고 부르는데 그냥 뭐 추가 옵션, 특별 주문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예를 들어 마이너스 피는 여기 있는 문 육만 오천오백삼십오 개 하나도 빼놓지 말고 전부 다 두드려봐 하는 거고, 마이너스 에스비는 문 열려 있으면 거기서 무슨 프로그램 돌아가는지 버전 정보까지 싹 다 알아내 하는 거죠. 목적에 맞게 이걸 잘 골랐어야 진짜 고수입니다. 스캔 결과는 보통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요. 오픈은 말 그대로 문이 활짝 열려 있다는 뜻이고요. Closed는 문은 있는데 굳게 잠겨 있다는 뜻. 그리고 filtered는 아예 방화벽이라는 경비원이 막고 있어서 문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 신호를 정확히 읽어내야 어디를 공략해야 할지 감이 오는 거죠. 자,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시스템을 직접 건드리지 않고도 정보를 캐내는 아주 흥미로운 기술들을 알아볼 겁니다. 이번에 알아볼 건 OSINT, 우리말로 하면 공개 출처 정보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theHarvester 같은 도구는요, 목표 시스템에 직접 접속하는 게 아니라 구글이나 링크드인처럼 이미 공개된 공간을 샅샅이 뒤져서 직원들 이메일 주소나 이름 같은 정보를 수집해요. 그러니까 전혀 들키지 않고 정보를 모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찾아낸 이메일 주소나 이름, 이게 어디에 쓸까요? 나중에 피싱 메일을 보내거나 하는 식으로 사람의 심리를 이용하는 공격, 이걸 사회공학적 공격이라고 하는데 바로 여기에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구글이야말로 엄청난 해킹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구글은 이미 전 세계 웹의 방대한 정보를 차곡차곡 쌓아뒀거든요. 우리는 그저 올바른 질문을 던지는 방법만 배우면 됩니다. 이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사이트나 파일 타입 같은 아주 간단한 검색어를 조합하는 것만으로 관리자가 실수로 노출한 로그인 페이지나 회사의 내부 기밀 문서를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글 해킹 또는 구글 dorking이라고 불리는 아주 강력한 기술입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점을 말씀드릴게요. 오늘 배운 이 모든 기술들은요, 오직 허가받은 합법적이고 윤리적인 테스트를 위해서만 사용되어야 합니다. 이걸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지금까지 여러 도구와 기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 정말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이 지식을 다루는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원칙들은 꼭꼭 기억해 주세요. 정찰은 모든 해킹의 기초라는 것, 그리고 항상 들키지 않는 수동적인 방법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것, 또 절대 하나의 도구만 믿지 말고 발견한 모든 것을 꼼꼼히 기록하는 습관, 바로 이런 것들이 전문가와 아마추어의 차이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배운 이 기술들은 정말 강력합니다. 이건 마치 만능 열쇠와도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강한 힘에는 그만큼 무거운 윤리적 책임이 따릅니다.
이제 여러분은 디지털 세상의 수많은 자물쇠를 찾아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 열쇠를 가지고 잠긴 문을 열어 시스템을 더 안전하게 만드는 사람이 될 것인가요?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이 될 것인가요? 그 선택은 오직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희가 다음에 더 깊이 있고 유용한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진진한 웹보안 이야기로 돌아올 테니 꼭 기대해 주세요.